아, 시다참 됐어 지금. 하하, <laughs> 지금 여기 아니야. 봐여 여봐, 누나랑 형들 좀 봐봐. 더 어, 그만 파. 형님 뭐야, 형. 안네 조건이야, 형. 조건이. 현대론조건이지손 빼고. 어, 지해형아형 춤춰봐. 지호 얘랑 형봐 야, 너 분명히 너 뭔가 이뻐야. 지호야 이봐. 지호야 어이구, 이뻐. 지봐지호야 지우도 이봐어이 얼른 해. 어떻게 만나나, 나이나 나이. <laughs> <laughs> 아, 꼬야 <또 해야> 되겠다. 아니야 <laughs> <지효야. 웃음> 거야. 우리 거야? 지호 이 아이고 잘하네 우리 애들 뭐? 하루 7초고 뭐? <뭐라> 해봐 우리 지호 이 아이고 잘하네 얘들아 잘들놓다 정말 지호야 무릎을 한번씩 물로, 조용 해봐 그래서 고리즈 서정 잘한다. 너 <laughs> 이거 잘하네. 너 이거 잘했 친구 찾 지금 는 거야 지금. 고마이스고마아 <laughs> 고모. <고마워. 웃음> 저희 크라. 우리 여기 뭐좀 해줘. 해줘. 고모 얼굴 토닥토닥. 고워고머 죄송해요, 언니. 죄송해요. 이거 구석지도 혼자 아가지면 가라 어우, 재밌어, 덥게. 떡게 재밌어. 우리처이서정으로생님서정은 선생님, 야너저 꼬치 떼버려, 이놈아. <laughs> 에이, 너무 네, 이러면 애 낫다. 우리 승준이 큰일났는지 아는데? 끝! 다 됐어요.